영어를 하다 보면 말이 잘 안 떠오를 때가 있는데 그때 영어 단어 thing 이걸 잘 활용하면 좋아요. 제가 아는 언니가 미국에서 어릴 때 2년간 살다 왔어요. 영어를 하지만 원어민처럼은 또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본인은 영어 단어가 안 떠오를 때 thing 이걸 이용하면 원어민처럼 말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하다고 했었거든요. 한국어로 치면 그게 그런 거 그거 있잖아 이런 말투이기 때문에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면 영어 말하기 실력이 확 올라가는 걸 느끼게 될 거고 총 15개의 상황으로 배워볼게요. 첫 번째는 이렇게 말해볼 거예요. 우리가 지난번에 주문했던 게 뭐였지? 주문했던 게 이런 식으로 게에 해당되는 게 영어 단어로 잘 떠오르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이때 것이라는 뜻의 thing을 쓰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주문했던 건 그것이죠. 앞에 그에 해당되는 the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what was the thing? What was the thing? 이라고 하면 그거 뭐였지? 그게 뭐였지? 그리고 여기까지 말한 다음에 the thing에 대해서 좀 더 붙여서 말을 해야 돼요. We ordered last time. 우리가 전에 주문했던 거. 한국어는 우리가 지난번에 주문했던 것처럼 우리가 지난번에 주문하다 이 문장이 앞에 있죠. 그런데 영어는 어순이 반대죠. 그래서 영단어 the thing을 먼저 말을 하고 그 단어에 대해서 뒤에 문장으로 설명을 해줘요. The thing we ordered last time. 그래서 문장이 딱 완성됐죠. What was the thing we ordered last time? 여러분도 그게 뭐였지? 라고 할 때 What was the thing 써보시고 뒤에 문장으로 붙여 말하는 이거 익숙해지도록 우리 직접 입으로 말해볼 건데요. 그냥 제 얘기만 듣고 끝나면 정말 영어를 해야 할 때 아, 그 뭐더라? 배웠던 것 같던데 하고 입 밖으로 직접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입으로 큰 소리로 말해볼 건데 제가 말한 거 듣고 그 다음에 제가 두 번 더 말할 거예요. 저와 같은 속도로 말하면 돼요. 우리가 지난번에 주문했던 게 뭐였지? What was the thing we ordered last time? 말해보세요. What was the thing we ordered last time? What was the thing we ordered last time? 그래서 대답으로 리코타 치즈 샐러드 시켰던 것 같아. I think 뭐뭐 한 것 같아라고 할 땐 내가 그렇게 생각하다이기 때문에 I think 다음에 문장을 또 붙여 말하면 돼요. I think we ordered the ricotta cheese salad. 리코타 이런 건 우리가 한국말로는 요즘 많이 하는데 영어로는 ricotta 이렇게 발음을 하거든요. 음절이랑 강세가 어디에 있는지 알면 좀 새로운 단어들, 요즘에 좀 유행하는 이런 음식 같은 이런 단어들도 잘 발음할 수 있는데 음절이 ricotta 이렇게 삼음절이요. ricotta. 그리고 강세가 중간에 있어요. ricotta, ricotta cheese It 이런 것도 제가 깨알같이 알려드렸고 이제 두 번째 상황 가볼 건데요. 사장님이 금요일까지 끝내라던 거 기억나? 끝내라던 거 이런 거에서 thing을 이용하면 돼요. 기억나는 do you remember 이렇게 시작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 사장님이 금요일까지 끝내라던 그것 이거를 이제 떠올리기가 쉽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일단 do you remember the thing 여기까지 말을 하는 거죠. 이게 익숙해지면 굉장히 편해요. 왜냐면 거기까지 말하고 그게 뭔지 뒤에 무엇이든 어떤 문장이든 다 붙여 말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Do you remember the thing? Do you remember the thing? 다음에 이제 문장으로 또 말을 하는 거예요. 문장이니까 주어 동사로 시작하겠죠? The boss told us to finish by Friday. 이게 주어죠. 그래서 원래는 여기 뒤에 that 같은 게 생략이 되어 있어요. The thing that the boss told us to finish by Friday. 그런데 이제 그런 거 없이 그냥 바로 말할 수 있어요. The thing the boss told us to finish by Friday. 뒷문장도 한번 보면 사장님이든 상사든 다 그냥 boss라고 하면 돼요. 보스 아니고 오 발음은 좀 크게 boss. The boss told us 우리에게 말했어요. 무언가를 하라고. 미래의 느낌이 다 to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무언가를 하라고 한다라고 할 때 to를 쓸 수 있어요. 그 시점에 그걸 하라고 말했던 거죠. To finish, 끝내라고 이제 말을 한 거죠. By Friday. 그리고 기한을 말할 땐 그때까지라는 뜻의 by를 써요. 이제 뒷문장도 쉬워졌죠? The boss told us to finish by Friday. 그래서 우리 또 두 번 말해볼게요. Do you remember the thing the boss told us to finish by Friday? 말해보세요. Do you remember the thing the boss told us to finish by Friday? 한 번 더. Do you remember the thing the boss told us to finish by Friday? 그래서 대답을 하고 있죠. 새로운 프로젝트 보고서 말하는 거야. Are you talking about? 당신이 지금 말하고 있는 중이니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Are you talking about the new project report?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Are you talking about the new project report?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상황 또 가볼 건데 태국 로컬 시장에서 산 게 뭐였지? 원어민들이 잘 쓰는 표현이 있는데요. You know the thing 이거예요. 이거는 원래 you know the thing 이거의 줄임말이에요. You know the thing. 너 그거 알지? 그게 뭐지? 라고 물어볼 때 써요. 원래는 do you know the thing? 아니면 뭐 do you remember the thing? 아까처럼 이렇게 할 수도 있긴 한데 그냥 워낙 자주 쓰다 보니까 앞에 do 생략하고 you 이것도 그냥 쓸 때도 이렇게 y로 쓰고 너무 you know the thing처럼 발음하기보다는 you know the thing. Y는 기반이 되는 소리가 이거든요. 그래서 you know처럼 빨리 발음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You know the thing, you know the thing. 그리고 뒤에 또 문장을 붙여서 말해요.
우리가 태국 로컬 시장에서 산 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이제 상대도 아는 거죠. 그래서 주어가 we부터 시작해요. We bought, 우리가 샀어요. 원래는 we bought the thing, 우리가 그걸 샀어요. 이게 이제 문장인데 이거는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the thing we bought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You know the thing we bought at the local market in Thailand. 그래서 이 문장도 같이 말해볼까요? You know the thing we bought at the local market in Thailand. 특히 이제 작은 장소는 at, 나라같이 큰 장소는 in이라고 하니까 이것도 생각하면서 두 번 말해볼게요. You know the thing we bought at the local market in Thailand. 한 번 더. You know the thing we bought at the local market in Thailand. 그렇게 말하니까 제가 실제로 태국의 그 시장에 갔을 때 나무로 만든 도마뱀 피규어를 사왔거든요. 그래서 you mean the wooden lizard figurine? 피규어라고 하지 않고 figurine 이렇게 발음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대답까지 받고 이제 네 번째 상황 가볼 건데 여기서는 좀 관용적인 표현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숙어라고 하죠. 그래서 그 문장이나 표현을 통째로 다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건 how are you? 아니면 how are you doing? 이거죠. How are you? 이것보다 how are you doing? 이게 좀 더 캐주얼한 상황에 쓰는데 그것보다 더 캐주얼하게 쓰는 게 how are things? 이거예요. 그래서 뭐 처음 본 사람에게는 잘 말하지 않고 어느 정도 친한 외국인 친구들 사이에서 말할 수 있는 건데요. 여기에서의 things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을 둘러싼 상황이 될 수도 있고 그 사람의 어떤 상태들, 기분들, 감정들을 다 말할 수 있어요. 그것들, 너에게 있는, 너와 관련된 그것들이 어떻니? 라고 물어보는 게 안부를 물어보는 게 되는 거죠. How are things? How are things? 그래서 how are you 대신에 이렇게 how are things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거 신기하죠? Is working going well? 일은 잘 돼요? 그 사람이 하고 있는 그 일도 다 things 여기에 포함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work, 그 일이 going well, 잘 굴러가고 있냐라고 이렇게 덧붙여 말할 수 있고요. How are things? Is work going well? 말해보세요. How are things? Is work going well? How are things? Is work going well? 아주 잘 지내고 있어요 라고 할 때 things are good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어요. Things 이게 나에 관련된 그 모든 것들을 말하는 거죠. 다 괜찮아요. Things are good. 그리고 또 everything is okay. 모든 게 다 okay 합니다. 이렇게도 답할 수 있고요. 이거는 답변에도 thing이 들어가니까 같이 말해볼게요. Things are good. Everything is okay. 말해보세요. Things are good. Everything is okay. Things are good. Everything is okay. 이 핑크색 셔츠 입어볼래? 라고 누가 제안을 하는 거예요. Why don't you try this pink shirt?
Why don't you 다음에 이렇게 제안하는 거 다 말할 수 있고 동사를 붙여서 try, 처음으로 입어보는 거는 wear 같은 동사 쓰지 않고 try로 말할 수 있어요. Try this 어떤 옷을 보여주는 거죠. Pink shirt. Why don't you try this pink shirt? 이렇게 말을 했더니 it's not my thing really. 이렇게 본인의 취향에 대해서 말을 할 때도 thing을 써요. 그거 내 취향 아니야. 이걸 영어로 it's not my thing 이라고 하는 거죠. 물론 이때 it's not my style 이라고 해도 돼요. 한국어로도 이렇게 말하죠. 그거 내 스타일 아니야. 그건 결국 나의 것이 될 수 없다 이런 느낌이에요. It's not my thing. 그리고 마지막에 really 이렇게 뒤에 붙이면 별로 그렇지 않아. It's not my thing. 내 취향 아니야. Really. 진짜로. 그래서 별로 내 취향 아니야. 이것도 말해볼게요. It's not my thing really. 말해보세요. It's not my thing really. It's not my thing really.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번 여름에 사막으로 배낭여행 가자. Let's go backpacking in the desert this summer. 그래서 뭐 너무 더울 것 같고 그거는 내 취향이 아니에요. 나는 막 오지 체험 이런 걸 좋아하지 않아요. 라고 할 때 It's really not my thing, sorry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게 really 이 단어를 어디에 붙이느냐에 따라서 뉘앙스가 조금 다르거든요. 아까처럼 It's not my thing really 라고 하면 별로 내 취향 아니야 처럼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really를 이렇게 not 앞에 쓰면 부사는 강조하고 싶은 단어 바로 앞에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not을 강조하기 때문에 it's really not. 진짜 아니야, my thing. It's really not my thing. Sorry. 그래서 그거 진짜 내 취향 아니거든. 나는 그거 싫거든. 나는 그거를 싫어한다라고 말할 때 I don't like it 아니면 I hate it 처럼 말할 수도 있지만 it's really not my thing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죠. 말해볼게요. It's really not my thing. Sorry. 말해보세요. It's really not my thing. Sorry. It's really not my thing. Sorry. 우리 말하다 보면 그런 게 있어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런 게 있어? 정말 영어로 어떤 단어를 써야 할지 좀 애매하죠. 그럴 때 thing을 이용할 수 있어요. 누가 물어본 거예요. Have you ever tried Blackpink Oreo? 이것도 처음 먹어보는 거니까 try라는 동사 쓰고 있죠. 예전에 블랙핑크 오레오라고 나왔었는데 그게 과자예요. 그런데 그런 게 있었어? 처럼 물어볼 수 있겠죠. 영어로 is that a thing? 이라고 하면 돼요. 근데 이게 좀 이해가 안 갈 수가 있어요. A thing, 이건 그것이란 뜻인데 그게 그거야? 처럼 무슨 말을 하려는 거지 싶을 수가 있는데요. 이 문장은 does that exist? 이거랑 같은 뜻이에요. 그런 게 존재해? Exist, 이게 존재하다란 뜻이기 때문에 그런 게 세상에 존재해? 그런 게 있어? 란 뜻인데 A thing 같은 경우는 하나의 어떤 것, 이 세상에 하나의 그런 것이 있어? 이게 왠지 한국어를 그대로 번역하면 그런 게 세상에 있어요? Is there something like that in the world? 뭐 이렇게 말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은 거죠. 하나의 어떤 것이 존재한다라는 걸 a thing으로 말을 할 수 있고 is that 여기에 that이 위에 말한 그 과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 블랙핑크 오레오라는 게 a thing 하나로 존재하는 거야. 그런 게 있어. Is that a thing? 그래서 여러분, 그런 게 있어 라고 물어볼 때 이 문장 이제 앞으로 말하면 되겠죠? 말해볼게요. Is that a thing? 한 번 더. Is that a thing? 노란 수박이나 사각형 수박 본 적 있어? 여러분 혹시 본 적 있나요? 저는 노란 수박은 먹어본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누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Have you ever seen yellow or cube watermelons? 그런데 저는 사각형 수박은 본 적 없는데 아, 그런 게 있어? 라고 물어볼 때 아까랑 조금 다른 게 아까는 is that a thing? 이라고 했죠. 그런데 지금 여러 개 물어봤죠. 노란 수박, 사각형 수박. 그래서 그럴 때는 복수형으로만 말하면 돼요. Are those things? 이게 약간 매치가 좀 안 될 수가 있는데 한국어는 단수든 복수든 그냥 그런 게 있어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그런 것들이 있어? 약간 이렇게 복수형으로 정확히 말하는 거예요. 여러 개를 상대가 말해줬으니까 is that 대신에 are those, are those 이렇게 말하고 things 그것들이 이제 세상에 존재하는 그런 것들이 있냐. Are those 그런 수박들이 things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이야 라고 말하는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Are those things? 말해볼게요. Are those things? Are those things? 너 가방 예쁘다. 그거 유행이야? 이렇게 물어볼 때도 심지어 thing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일단 가방 예쁘다는 주어 입장에서 영어는 말하기 때문에 Your bag is pretty 뭐 이런 것보다는 I like your bag 이렇게 원어민들은 훨씬 더 많이 말을 해요. I like your bag. 그리고 is that a thing? 그거 유행이야? 이건 앞에서 말한 존재하는 거야 그 뜻은 아니고 유행이야 라는 뜻으로 쓰는 거예요. 원래 유행이냐라고 물어볼 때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는데요. Is that popular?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여기 아래 있죠. 아니면 그게 trendy한 거야? 라는 뜻으로 Is that trendy? 이런 단어도 쓸 수 있고요. 또 Is that in style? 이렇게도 말을 해요. 그 요즘 스타일 안에 있냐? 즉 요즘의 유행이야? 또 마지막으로 Is that in fashion? 이런 표현도 있어요. 제가 다섯 개나 알려드렸어요. Is that a thing? Is that popular? Is that trendy? Is that in style? Is that in fashion?
그런데 is that a thing? 이게 가장 간단하지 않나요? 여기에서의 a thing은 한 개의 어떤 핫한 아이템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그 핫한 아이템이야. 그리고 thing의 뜻이 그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아, 그게 그거야? 요즘 유행하는? Is that 그게 a thing? 그거 맞아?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또 이해되죠? Is that a thing? 그게 그거야? 요즘 유행하는? 그러면 이런 느낌으로 또 말해볼게요. I like your bag. Is that a thing? 말해보세요. I like your bag. Is that a thing? I like your bag. Is that a thing? 응, 이거 핫한 거야. 요즘 인기템이야. A thing, 이게 핫한 아이템, 인기템 이런 거죠. Yes, it's a thing, a thing 이렇게만 해도 유행하는 물건이다. 그런데 이건 주로 뭐 물건, 패션에서 이제 쓸 수 있는 뭐 가방이라던가 뭐 자켓이라던가 코트라던가 신발이라던가 이런 아이템들, 아니면 뭐 유행하는 헤어스타일, 메이크업 스타일 이런 데는 쓰고 장소에는 쓰진 않아요. 우리가 요즘 핫플 이런 말 하잖아요. Hot place, 사람들 많이 가는 카페 같은 거. 그런 데는 it's a thing 이라고 하지 않고 딱 정확히 보통 물건이나 어떤 스타일에만 써요. Yes, it's a thing. It's popular now. 그래서 이것도 말해볼게요. Yes, it's a thing. It's popular now. Yes, it's a thing. It's popular now. 또 원어민들이 정말 잘 쓰는 표현 중에 the thing is 이게 있는데요. 이거는 영화, 미드, 애니메이션에도 꼭 나와요. The thing is 이거는 문제는 그니까 그게 이런 거예요. The thing 이게 그것이란 뜻이잖아요. The thing is 그것이 있잖아. 그게 있잖아. 그래서 한국어로도 그게 말이지, 그게 있잖아. 이렇게 뭔가 말하고 어떤 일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싶을 때 뒤에 문장을 붙여 말하면 돼요. 여기도 어떤 상황이 있는데요. 너가 그 꽃병 진짜 좋아하는 거 아는데 I know you really like the vase. 그런데 그게 있잖아. 그게 말이야. The thing is, I broke it by accident. 내가 그거를 by accident, 실수로 깨뜨렸어. 뭔가 머뭇거리고 주저하면서 무언가를 말하려고 할 때 the thing is 다음에 문장으로 붙여 말하면 돼요. 말해볼게요. I know you really like the vase. The thing is, I broke it by accident. 말해보세요. I know you really like the vase. The thing is, I broke it by accident. I know you really like the vase. The thing is, I broke it by accident. 여기에 상대는 oh really? 이렇게 이제 답을 하고 있는데 the thing is 이거를 다르게 쓰는 이 뉘앙스도 있어요. 여기 보면 너 안 좋아 보여, 어디 아파?
You don't look well. What's wrong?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You don't look well. 그 상태가 좋아 보이지 않는다 이기 때문에 이제 몸이 안 좋아 보인다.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인다. What's wrong? 뭐 문제 있어? 어디 아파? 그런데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 I stayed in the hospital. 그런데 이제 괜찮아. But the thing is, I'm fine now. 이건 어떤 결론을 말하는 느낌이에요. 이런 일이 있었는데 결국 결론은 이런 거야 라고 그 뒤에 또 문장을 붙여 말하게 돼요. The thing is, I'm fine now. 아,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됐어 라고 말할 때 여러분도 the thing is 다음에 이제 문장을 붙여 말할 수 있는 거죠. 여기 아래에 있는 문장 쭉 말하면서 the thing is 이거에 이제 뉘앙스 느껴볼게요. I stayed in the hospital, but the thing is, I'm fine now. 말해보세요. I stayed in the hospital, but the thing is, I'm fine now. I stayed in the hospital, but the thing is, I'm fine now. 우리 이제 네 가지 상황 남았는데요. 내가 여러 번 전화했는데 너 절대 안 받더라. I called you many times, but you never answered. 이렇게 말을 해요. 아, 그게 말이지. 딱 이 말투에서 떠오르는 단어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명료하게 똑 떨어지는 한국어, 영어 1대1로 매치되는 그런 단어가 없잖아요. 아, 그게 말이야. 영어로는 이때 thing을 이용하는 거죠. Here is the thing. Here is the thing. 그래서 여기 그 설명할 것이 있다란 거예요. 내가 설명해야 할 것, 아니면 뭐 한편으로는 변명해야 할 것, 그게 여기 있다. Here is the thing. 다음에 그게 뭔지 붙여 말을 해요. 그래서 약간 쿠션 멘트처럼 어떤 문장을 시작하기 전에 아, 그게 말이지. 이런 일 때문이거든 처럼 이제 뒤에 붙여 말하는 거죠. I lost my cell phone last week. 아, 그게 내가 너 전화를 안 받으려고 한 게 아니고 그 핸드폰을 잃어버렸어 처럼 말을 하는 거죠. Here is the thing. 이런 상황에서 쓸 수 있어요. 말해볼게요. Here is the thing. I lost my cell phone last week. 말해보세요. Here is the thing. I lost my cell phone last week. Here is the thing. I lost my cell phone last week. 이상형이 뭐예요? 라고 할 때 What's your type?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너의 타입이 뭐냐? 이게 결국 이상형이 뭐냐라고 물어보는 게 되겠죠? 그때 I have a thing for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는데요. 어떠한 걸 좋아한다라고 할 때 I have a thing, 제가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for 다음에 본인이 좋아하는 걸 붙여 말할 수가 있는데 I have a thing for, 아, 제가 실은 이런 좋아하는 어떤 취향 그런 면이 있어요. For 다음에 여기 보면 guys who wear glasses, 안경 쓴 남자들을 좋아해요. 그런 게 제 이상형이에요. 처럼 I have a thing for 다음에 본인이 좋아하는 걸 말할 수가 있어요. 이런 표현은 들었을 때 우리가 또 정확히 해석할 수 있어야겠죠? I have a thing for guys who wear glasses. 말해볼게요.
I have a thing for guys who wear glasses. I have a thing for guys who wear glasses. 이렇게 I have a thing 다음에 for를 붙이면 좋아하는 걸 말하는데 I have a thing about 이라고 하면 좋아하는 것뿐만 아니라 싫어하는 것도 말할 수 있어요. 내가 이것에 대해서 뭔가 있어. 그런 게 좀 있어. 이런 뜻이에요. 그 여자는 왜 안 왔어? Why didn't she come? 이라고 했더니 She has a thing about Paul. 그녀가 폴이랑 좀 그런 게 있거든. 이거는 좀 사이가 안 좋다. 이런 뉘앙스 딱 느껴지죠. 아, 쟤네 둘이 좀 그런 게 있어. 그럴 때 딱 떠오르는 단어가 없죠? 이럴 때 thing을 쓸 수 있어요. She has a thing. 그녀가 a thing, 어떤 것을 갖고 있어요. About, 누군가에 대해서. 이거는 사람도 될 수 있고 뭐 사물도 될 수 있어요. 폴에 대해서 무언가를 어떤 것을 갖고 있다. And he's there. 그리고 그가 저기 있잖아. 아, 그 여자가 폴이랑 좀 그런 게 있는데 그 사람 저기 와 있잖아. 그래서 안 왔어. 이런 느낌인 거죠. 말해볼게요. She has a thing about Paul and he's there. 말해보세요. She has a thing about Paul and he's there. She has a thing about Paul and he's there. 마지막 상황인데요. 아, 벽에 거미가 있네. Oh no, there is a spider on the wall. 그렇게 말했더니 나는 벌레가 너무 싫어. 너무 싫다라고 할 때도 thing을 쓸 수 있어요. 내가 벌레에 대해선 좀 그런 게 있어. 이게 결국 완전 싫다는 거예요. I have a thing about insects. 그래서 I don't like 아니면 I hate 대신에 쓸 수 있어요. I have a thing about insects, so I can't even look at them. 그래서 그 거미들은 여긴 한 마리만 있긴 하지만 거미들 자체를 이제 못 보겠다. 그것들을 나는 볼 수가 없다 라는 거죠. I have a thing about 이걸로 내가 무언가 굉장히 싫어하는 거 말할 수 있다는 거 신기하죠? 말해볼게요. I have a thing about insects, so I can't even look at them. 말해보세요. I have a thing about insects, so I can't even look at them. I have a thing about insects, so I can't even look at them. 네, 이렇게 thing으로 쉽게 말하기 15번째 상황까지 모두 봤네요. 네, 오늘은 영어 단어가 떠오르지 않을 때 thing을 이용해서 원어민처럼 말할 수 있도록 배워봤어요. 에스텔 잉글리시는 여러분의 영어 목표를 이루어주는 것에 정말 진심이거든요. 에스텔 잉글리시만의 섬세한 코칭과 또 쏙쏙 이해되는 teaching으로 영어 빠르게 잘하고 싶은 분들은 estellenglish.com 링크로 한번 와보시고요. 열 클릭하면 바로 오실 수도 있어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